집니다. 헌혈하러 가고 있어요. 헌혈, 헌혈, 헌혈. 7시까지니까 헌혈해야죠. 헌혈은 사랑입니다. 여러분, 많은 분들이 헌혈을 필요로 하고 있어요. 곧 가까운 헌혈집에 가셔서 헌혈을 하시기 바랍니다. 헌혈은 사랑입니다. 아무리 강조도 강조해도 나쁘지 않은 헌혈. 여러분, 헌혈을 많이 해주세요. 헌혈은 사랑입니다. 오, 초승달. 오우, 초승달 떠 있어요. 초승달. 오, 보이죠? 초승달. 야, 초승달이 떠 있어요. 좋습니다.